얘가 순환소수잖아. 어? 그러면 여, 여태까지는 선생님이랑 했던 게 일단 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한번 해봤고, 그 다음에 분수 상태에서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구분하는 걸 했잖아. 맞아? 그러면 이제 거꾸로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연습을 해야지. 이해가요? 그 예를 들어서, 자, 쟨 잠깐 냅두고 여기 보세요. 예를 들어서 영 점 육삼이라고 쳐요. 그럼 어떻게 분수로 바꾸면 되죠?
백분의
백분의 육십삼.
백분의 육십삼이라고 바꾸면 되는 거잖아. 쉽잖아. 그죠? 예를 들어서 영 점 삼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?
백분 아니 십분의
십분의 삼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그죠? 어? 예를 들어서 영 점 칠오예요. 그럼 어떻게 하죠?
백분의 칠십
백분의 칠십오. 어? 약분이 되네?
십이
맞아? 사분의 삼이다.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그죠?
네.
이해가요? 그런데 수수, 소수가 유한소수만 있는 게 아니라 무슨 소수도 있어요?
무한소수.
무한소수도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이거죠. 그래 안 그래? 저걸 한번 분수로 나타내 볼게요. 알겠나? 자, 첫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? 정석으로 알려줄게요. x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영 점 육이의 점점 이거를 얼마인지 모르니까 x라고 쓰는 거야. x. 이해가요? 그러면 x는 쓰면 얼마가 되겠어? 영 점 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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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점 이렇게 써지겠죠? 맞아요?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 x에다가 백을 곱할게요. 그러면 백 엑스겠지? 그럼 백 엑스면 어떻게 될까?
육십
소수점이 두 개가 여기 가서 찍힐 거 아니야. 두 개가 밀려서. 맞아? 그럼 얼마가 되겠어?
육십이
육십이 점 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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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써지겠죠? 맞아요? x는 얼마죠? x는? 영 점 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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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죠? 맞아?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얘를 빼면 어떻게, 어떻게 될까? 빼면 백 엑스에서 x를 빼니까 몇 x가 돼요?
육십구.
구십구 엑스는 여기 뒤에가 하이라이트거든요. 여기 뒤에가 여기가 다 뭐예요? 얘가 영 점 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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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죠. 여기도 영 점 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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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럼 빼면 어떻게 돼요? 사라지지. 똑같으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 얘 빼면 이게 어떻게 돼요? 이게 다 사라져요.
다 사라져.
그러면 육십이 빼기 영만 남으니까 얼마가 남았겠어?
육십.
육십이가 남아요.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요? X 앞, 우린 내가 X가 알고 싶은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얼마로 나눠줘요?
구십구.
구십구로 나눠줘요.
그럼 x는 얼마다? 구십구분의 육십이 이렇게 나옵니다. 오늘 집에 가기 문제입니다. 잘 들으세요. 오늘 요거 해야 집에 갑니다. 다시 영 점 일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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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육이를 볼게요. 됐어요? 자, 요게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번에도 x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이번에는 천을 곱할 거예요. 어? 여기는 백을 곱했는데 여긴 천을 곱할 거예요. 왜 그러냐? 우리 순환마디 배웠죠? 얘 순환마디 몇 개예요? 두 개죠? 두 개면 백, 한 개면 십, 세 개면 천, 네 개면 만 이렇게 곱하는 거야. 알겠나? 순환마디 몇 개예요?
세 개.
세 개예요. 그러니까 얼마를 곱해요?
천,
천을 곱해요. 그럼 천 엑스가 되겠죠? 천 엑스는 얼마일까 그러면?
백육십이 점
백육십이 점 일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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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땡땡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그 밑에 누구 있어요? X를 써요. X. X는 뭐예요? 영 점 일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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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겠죠?
일, 일,
그래 안 그래? 이제 뭐예요? 더해요 빼?
일.
이걸 빼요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? 소수점이 똑같으니까 사라져요. 그러면 천 엑스에서 X를 빼면 구백구십구 엑스는 얼마가 돼요?
구백구십구 엑스,
육.
백육십이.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건 X잖아. 얼마로 나눠주면 돼요? 구백구십구로 나눠주면 되겠죠? 그럼 X는 구백구십구분의 백육십이에요. 삼으로 나눌까요? 안 나눌까요?
나이.
백육십이가 삼으로 나, 삼의 배수야? 삼의 배수가 아니야?
그러면 배수야.
왜 삼의 배수지?
아니, 칠,
삼,
일하고 육하고 이 더하면 얼마예요? 일하고 육하고 이 더하면 얼마예요? 더하면 일하고 육, 일 더하기 육 더하기 이 하면 얼마예요?
구,
구죠? 구는 삼의 배수죠? 그럼 얘도 삼의 배수야. 이렇게 하는 거야. 알겠냐?
네.
그럼 삼으로 나눠보시면 얘는 삼백삼십삼이 되겠죠? 얘는 삼으로 나누면 얼마가 될까요? 오십사가 되겠죠? 오십사, 오하고 사 더하면 얼마예요? 오하고, 핸드폰 내려놔. 핸드폰을 왜 만져? 오하고 사 더하면 얼마예요?
일,
그러면 또 삼의 배수죠? 그러면 삼으로 또 나눠요. 그럼 얘는 백십일이 되겠죠? 얘는 삼으로 나누면
일,
열여덟이 되겠죠? 백십일은 삼의 배수야, 삼의 배수 아니야?
아니,
삼의 배수지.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하면 얼마야? 삼이잖아. 삼으로 또 나눠지지. 삼십삼 삼십칠이 될 거예요. 삼십칠. 얘는 삼으로 나누면 얼마예요?
육,
그래서 이게 삼십칠 분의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육이 되는 거예요. 삼의 배수 몰라? 더해서 이백칠십이에요. 아이씨. 이백칠십육이야. 삼의 배수야? 삼의 배수가 아니야?
팔,
삼의 배수야. 이 더하기 칠 더하기 육 하면 십오잖아. 십오 삼의 배수죠? 그럼 삼의 배수야. 이것도 알려줄까? 백이십삼은, 백이십육은 구의 배수예요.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육 하면 얼마야?
구,
구의 배수죠? 그럼 구의 배수야. 삼의 배수랑 구의 배수는 백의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 더해보면 알 수 있어요. 알았니? 알겠어? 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나? 자, 하나 더. 일 점 육삼육삼육삼 이렇게 있어요. 그럼 x가 얼마야? x가 일 점 육삼육삼육삼이죠? 맞아? 이제 어려워요. 잘 봐. 선생님이 이 문제를 푸는 원리가 뭐냐면 소수점 밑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돼? 똑같이 만들어야 돼. 그래야지 뺐을 때 어떻게 돼? 사라지겠죠? 이해가요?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서 소수점 밑에가 얼마가 나와요? 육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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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삼이 나오죠? 그래서 이걸 똑같이 만들어야 돼. 그럼 얼마를 뺄까요? 얼마를 곱해요? 얼마를 곱해? 백을 곱하지. 그럼 백 엑스는 얼마가 되겠어? 백육십삼 점 육삼육삼육삼 이렇게 되겠죠? 얘는 얼마예요? x는 일 점 육삼육삼육삼 이렇게죠? 역시 소수점 밑에가 똑같은 거 확인했죠? 그럼 뭐 하면 돼요? 빼면 돼요. 그럼 얘가 어떻게 돼? 사라져. 구십구 엑스는 얼마가 됩니까?
육십이,
백육십이가 되죠? 구로 나눠지겠지?
네,
구로 나누면 십일, 구로 나누면 구 일은 구, 칠십이, 열여덟이네. 그래서 x는 십일분의 열여덟이다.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알겠냐? 알겠냐?
네.